이 애기들, 안녕. 안녕, 안녕. 선물 줘야죠. 우리 선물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.
선물 받고 싶은 사람 빨리
선물 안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.
내려야지, 내려야지.
그래,
제니야 내려.
이제 내려야지.
제니는 안 줄게. 아, 우리 어떻게 줘야 되나요? 이쁜 애들.
아, 누군지 알겠다.
여기서 내가 제일 이쁘다고 하는 사람 손 들어봐.
누군지 알겠다.
알아도 모른 척해. 내가 제일 이뻐요. 손 들어봐.
알겠어.
아, 그래.
야, 누군지 알겠다.
자, 누구 선물을 줄까?
그 옛날 부장 선생님. 그 옛날 옛날 남자.
라헬이. 라헬이가 누구야?
와, 레고도 있다.
라리 오- 여기요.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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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근데 다 똑같아요.
다 똑같아. 지우 여기 있어요.
지우.
옛날 남자 부장 선생님이다.
도진이 여기 있어요. 어휴, 착해라.
그 옛날 남자 부장 선생님이다.
혜빈이, 네가 혜빈이야? 어이구.
말씀드려야지.
다 먹으면 쳐.
채연이
추워.
안 보인다 글씨가. 서연이, 넌 나중에. 도하,
도와가지고.
여기 있다.
어, 여기 있어요. 수하, 수하, 어.
이름은 두 개네.
지아, 아이고 여기 있어요. 미나, 다 아짜 돌림이네. 우창이, 그래.
엄마 이거 봐.
이건 누군가?
이거.
보미 여기 있어요.
봄이.
이거 앞으로 나오세요. 이렇게 여기 앞으로 나오세요. 도윤이, 도윤이가 누구예요? 아이고, 애기들 이쁘네. 지은이,
여기요.
나는 안 나와.
지은이 여기 있어요.
진아 언니한테 좀 이따가 줄게.
아니야, 애기 줘.
제니 여기 있어요.
너무 잘했어.
지은이도 받아줘.
서연이 여기 있어요.
이거 아니 이거 지은이 건데 나 내가 들고. 아, 나 이거 먹고.
성현이, 어,
왜 난 안 나와? 나 이거 먹고 나 먹. 아, 야야야야야.
현진이,
야.
서윤이,
아무도 안 나와. 아무도 안 나와.
엄마 이거 먹어도 돼?
이름이 없어.
선생님 다른 또 있어요.
자, 선물 안 받은 사람. 어, 너 이거 받아.
왜 아무도 없잖아.
바이바이. 또 있어. 주세요.
나 우리 따라가 하야다 너 받아줘.
이건 누구 건가? 안서현. 와, 서현이가 누구야?
아, 어.
도하.
좋아.
이도하. 여기 있어요. 잘했어.
왜 가짜 갔다.
신지은.
신지윤, 신지윤 여기.
신지은.